안녕하십니까. GBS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매일 복음 형제자매님들, 아기다리 고기다리, 와, 드디어 Believe God, 고성준 목사님의 Believe God 이라는 책에 북톡을 하게 됩니다. 먼저 기도할까요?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정말 우리가 이 말씀 책 잘 읽고 승리하는 좋은 이런 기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 Believe God을 사실은 내용이 너무 좋아서요. 한 두 번, 1부, 2부로 하면 좋겠는데 뭐 지금 네, 책이 너무 많네요. 키르케가르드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일단 1부 해보고 그 다음에 진짜 안 되겠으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2022년 10월 6일 출판된 책입니다. 지금 우리 GBS 청취자 여러분은 2023년 이제 1월에 이 말씀을 들으니까 <laughs> 좀 생소하겠지만, 제가 이제 그 북톡이란 걸 하면서 캄보디아 선교하면서 이제 캄보디아 선교사님들하고 일주일에 책 한 권씩 읽자 그렇게 시작한 게 벌써 2년이 됐네요. 근데 그래서 굉장히 앞서갑니다. 녹음 자체는. 그래서 그렇고요. 더욱이 이제 한국 책과 영어 책도 따로 하니까 그렇게 됐는데, 제가 캄보디아에 3개월 있고 미국에 3개월, 다시 캄보디아 3개월, 미국 3개월 이런 식으로 non-resident 선교사로 지금 20년 동안 캄보디아 사역을 하는데, 2022년 10월 6일 날 이 책이 규장에서 출판됐어요. 그리고 제가 10월 23일 미국에 도착하니까 이게 소포로 벌써 규장에서 고성준 목사님이 저자 입장에서 이제 저기 친구들에게 보내는 아마 된 것 같아요. 고성준 목사님은 수원에 있는 하나교회 담임하시고 버클리에서 철학 수학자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죠. 제가 여러 권 목사님의 책을 목사님이 나눠주셨기 때문에 북톡을 했습니다. 뭐 카이로스라는 것도 했고 카이로스 1 and 2 했고 데스티니란 거 했나요? 아마 이 책은 데스티니, 나의 데스티니 찾기 아마 이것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Believe God, 이 책 너무너무나 좋았어요. 그리고 더욱이 챕터가 9개로 써 있는데 마지막 챕터 인간의 나라. 그래서 오늘 제가 혹시나 내용이 이거를 먼저 발표하고 시간이 되면 나머지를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Believe God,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다. 와우. 이거를 이제 실존 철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살아나가는 것이다. To live is to believe.
키르케가르드가 모든 진리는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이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나지 않는, 내가 삶으로 살고 있지 않는 진리는 나에게 진리가 아니다. 그래서 subjective truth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리고 사실 목사님이 첫 번에 이 책을 쓰면서 키어크가드를 탁 mention합니다. <laughs> Angst라는 인간은 나는 어디서 왔는가, 뿌리가 없을 때 또는 뿌리가 무엇인지 모를 때 존재적인 불안을 느낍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크고르와 하이데거는 이것을 실존적 불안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이데거는 이제 물론 키어크가드 한참 뒤에 왔고 키어크가드의 실존주의를 받아들이면서 being이란 무엇인가, 무란 무엇인가, nothingness에 대해서 키어크가드에서 많이 영향을 받죠. 키에르케고르는 Danish philosopher고 하이데거는 독일 철학자고. 근데 어쨌든 내가 보기에 우리 고목사님도 꽤 철학적으로는 실존주의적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철학적 박사, 수학 박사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어렸을 때 정말 고생을 많이 했다. 뭐 교만의 속박, 욕심의 속박, 죄의 속박, 두려움의 속박, 허무함의 속박, 진리를 알아갈수록 얼마나 많은 속박들이 자기 삶을 옥죄어 있는 줄 알게 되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명제와 공리를 구분합니다. 수학에서 proposition과 axiom을 구분합니다. 명제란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문장, 즉 증명해야 하는 진리인 반면 공리는 증명 없이 자명하고 참이라고 인정되는 진술입니다. 일종의 믿음인 셈이죠. 진술이 뭐예요? Proclaim. 그냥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뭐야 theater에 뛰어들어 가지고 그 영화관에 뛰어들어서 불이야! 이것은 axiomatic truth. 이것을 내가 당신한테 prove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죠? 네. 근데 불이 몇 도에서 이렇게 타면 빌딩을 이 빌딩은 이런 빌딩은 나무 30%, 쇠 40% 했기 때문에 3시간 반 만에 탈 수 있습니다. 그걸 증명을 해야 돼요. 태워봐야 돼요. 그게 바로 명제적 진리. 근데 공리적 axiomatic truth. 그래서 사실 제가 다른 책에도 그렇고 제가 강의할 때 철학 강의할 때는 우리는 모두 다 axiomatic truth에 살고 있다. 음? Axiomatic truth. 그게 뭐야? X can be X and not X at the same time. 이것을 우리는 다 accept한다. 이거 사실 prove 할 필요가 없다.
그죠? 그리고 수학적으로도 어떤 면에서는 2 plus 2 equal 4. 그거는 propositional truth 되지만 우리 모든 보통 사람에겐 그냥 공명된 공리적인 진리인 거예요. 그걸 누가 반대하겠어요? 2 plus 2. 그러나 물론 수학적으로도 깊게 들어가면 그렇지 않죠. 여기서 키포인트가 이겁니다. 세상에는 증명할 수 있는 것과 믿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창조에 대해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믿을 것을 요구합니다. 제가 지금 창세기 썼잖아요. 창세기 주석을 썼는데 창세기 주석 파트 1 창세기 주석. 이번에 창세기 주석을 쓰면서 제가 바로 주장하는 게 그거거든요. 창세기 1장에는 창조에 대한 해명을 하지 않는다. 왜? 해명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죠? 하나님이 존재하신 것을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존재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러면서 고성준 목사님이 참 이제 이 베이직한 성경의 기초에 대해서 정말 와, 내가 믿음이 없는 분이라면 정말 그런지 확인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미 믿으신 분이라면 기초가 튼튼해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conversation을 이렇게 쫙 풀어나가요. 너무 재밌어요. 뭐 여기에 이제 불안에 대한 것, 키어크가드 얘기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종된 인간에 대해서 자기의 그 태어난 걸 얘기하면서 그 고 목사님이 저는 생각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저는 MBTI 테스트에서 INTJ인데 <laughs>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INTJ를 그냥 보통 scientist라고 그러거든요. 수학, 과학자. Scientist, 그러니까 딱 100명 중에 2명이 INTJ인데 INTJ가 주로 과학자, 연구가, 탐험가, 리서처 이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분도 하도 궁금한 게 많았으니까 수학 박사학위까지 받았죠. 저도 하도 궁금한 게 많아서 저는 사회 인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지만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도 INTJ인데 보니까 와, 고 목사도 INTJ 들었어요. 야, 역시 동지 만났네. 사실 고 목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우리가 몇 년 전에 만났을 때 목사님 뭐 여차여차 걸려가지고 저한테 제가 이제 뭐 그 목사님이 다니던 교회를 80년도 때 이제 창설할 때 제가 거기 대학부 회장이었고 뭐 그래가지고 연분이 돼가지고 수원에 있는 하나교회 집회 와달라고 하면서 아, 근데 목사님 제가 지금 너무 이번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단 점심 간단하게 먹고 다음에 좀 만나서 길게 얘기하십시다. 그리고 만났는데 만나서 그때 압구정동인가 만나가지고 밥 먹고 3시간인가 수다를 떨었어요. 와, 너무나 잘 맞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보니까 이분도 INTJ네. 그러니까 뭐 너무나 kindred spirit 막 얘기를 하면 어 하면 아 하고 아 하면 여 하고 여 하면 두 하고 막 해가지고 3시간을 수다를 떨었어요. 남자들 수다 되게 잘 떨거든요. 더욱이 죽이 맞는 사람들이 만나면.
그러면서 43쪽에는 모든 것은 결국 믿음의 문제이다. 성경은 신앙의 영역에 속한 책이고 과학의 영역, 그러니까 진짜 진리의 영역은 따로 있다고 생각했다. 자기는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선포하듯 과학 교과서도 태초에 빅뱅이 있었고 진화가 시작되었느니라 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 수준까지 올라가서 공부한 사람이 아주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죠. 네, 모든 scientific knowledge도요, 궁극적으로 믿음을 요구해요. 왜? 빅뱅을 믿어야 돼요. 진화가 됐다는 걸 믿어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니 무슨 아미바가 바닷속에서 있다가 생선이 돼서 기어 나와서 원숭이가 돼서 사람이 됐다. 그거를 믿느니 오히려 창조론을 믿죠. 그죠? 진화론은 그걸 믿어야 돼요. 진화론은요, 물속에 있던 저기 life form이 fish가 됐다, 발이 생겨서 걸어 나와서 원숭이가 됐다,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 그것이 막말로 명제적 truth 아니면 그것이 axiomatic truth. 우리는 사실 반문할 수 있어야 돼요. Scientifically 이것이 진짜 proposition이냐 axiomatic? 당연히 axiomatic하죠. 그걸 proposition을 어떻게 prove를 해요? prove이 안 돼요. 진화론은 prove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scientific science를 믿을래, 하나님을 믿을래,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사실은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물론 진화에는 과학적 증거들이 있어라고 말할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직접적인 근거라기보다는 간접적인 증거들입니다. 완전한 과학적 사실은 실험을 통해 입증돼야 하는데 빅뱅과 진화는 실험이 불가능한 영역이니까. 빅뱅을 어떻게 실험해요? 그죠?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18세기 이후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서 사람들은 과학으로 입증할 수 있는 사실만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과학주의를 신봉하게 됩니다. 라고 쭉 설명합니다. 와우. 그래서 여기에 또 제가 얘기하는, 언제나 얘기하는 극장에 불났다는 얘기랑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선포와 agreement는 뭐냐? 여보 여보, 큰일 났어요. 부엌에 불이 났어요. 에이, 그럴 리가 없어. 부엌에 어떻게 불이 나? 아니, 진짜 불이 났어요. 에이, 그럴 리가 없다니까. 한번 와서 보세요. 불이 났다니까. 아, 그럴 리가 없다니까. 좀 봐요. 얼굴을 가리면서 그럴 리가 없다니까. 라고 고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거 똑같은 거예요. 예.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예수가 하나님이시라고 사실을 믿으라고 얘기하지 증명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무슨 증명을 해요? 예. 어떻게 처녀가 애를 낳아요? 어떻게 증명해요? 그죠? 예. Scientifically sperm과 egg가 만나서 섹스를 통해서, 그죠? 아브라함이 하갈에게 들어가서 애를 낳았다고 이렇게 분명히 써 있는데, 예. 근데 예수님은 아무도 안 들어갔는데 임신해서 애를 낳았다. 그게 믿어야지 그걸 어떻게 scientifically 표현해요. 근데 가장 놀라운 인생의 변화는 안 보이고 터치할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어지기 시작하는. 와우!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여기에 이렇게 간증이 있어서 61쪽에 저의 간증인 거예요. 너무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야, INTJ뿐만이 아니라 그분이 만난 하나님은 정말. 네. 그래서 이거 시간이 안 되겠습니다. 제가 챕터 9으로 뛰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은 다음에 시간이 되면 다시 오고 챕터 9. 그래서 챕터 9에 뭐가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면서 인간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는 아니 본질적으로 다르다. 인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면서 이 책에 내가 보기엔 우리 고 목사님이요. 와, 아주 높은 차원의 한국 교회와 지금 한국 영적 상태와 한국 교회의 상태, 뭐 꼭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증명한다 하면서 좀 제대로 합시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뭐라면 착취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착취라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선 있으면 안 된다. 이건 인간의 나라에서 있는 건데 우리는 착취가 하나님 나라까지 들어왔다라고 하면서 193쪽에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은 바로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통치는 인간의 세 가지가 필요한데 영적인 필요, 정서적인 필요, 물질적인 필요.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은 이 세 걸 정서적, 영적, 육체적을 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이, 하나님을 위로하고 사랑이, 그리고 사랑 때문에 우리가 서로 섬기고 착취하지 않고 이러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것이 완전히 부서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걸 우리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러죠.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이렇게 펼쳐놔서 뚝 보면, 물론 벤 다이어그램의 limitation은 전체적인 걸 깊숙한 것을 설명할 수 없지만 딱 보면 대충 intuitive하게 딱 순간적으로 깨닫음이 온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근데 착취가 통치하는 나라. 사랑이 통치해야 되는데 착취가 통치하면 어떻게 되느냐. 온 인류의 먹을 게 이렇게 넉넉하고 우리는 한국에서도 식당에서 버리는 쓰레기, 음식 쓰레기가 우리는 또 반찬 문화잖아요. 손도 안 댔는데 그걸 또 다시 넣으면 막 뭐 오른다 해가지고 막 반찬을 막 밥도 그냥 한 숟갈 손댄 거 그냥 다 가버리고. 왜 그러느냐. 데이빗 바렛의 통계에 의하면 지구에서 생산되는 모든 먹거리를 합치면 인류 전체가 넉넉하게 먹고 말 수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상위 20%가 지구 총생산의 86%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와, 미국의 경우는 더욱 심해 상위 1%가 미국 전체의 50% 이상을 점유합니다. 이게 미치는 거죠. 이게 바로 자본주의 민낯이죠.
노벨 경제학을 수상한 토마 피케티는 그의 저서 21세기 자본에서 자본 수익률이 경제 성장률을 초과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와, 그걸로 노벨상을 받았어. 이게 뭐냐? 투자가들, 그죠? 투자해서 번 돈이 지금 뭐를 만들어서, 차를 만들어서 그 차를 팔아서 이익을 남긴 것보다 테슬라 회사에 돈 찔러서 돈 놓고 돈 먹게 한 그것이 더 많이 벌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터지느냐? 부자는 계속해서 부자고 노동자들은 계속해서 노동치는 거예요. 그러한 imbalance, 이거를 프랑스 대혁명 1789년과 1794년 사이 있었던 프랑스 대혁명이 이것을 아주 기본적으로 뭉개버리죠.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 너무나, 야, 수학 박사는 다르네. <laughs> 제가 너무나 많은 걸 배운 책이에요. 프랑스 혁명의 이슈는 자유와 평등이었습니다. 자유와 평등. 저는 사실 지금까지 레미즈라는 걸 뮤지컬을 17번 봤거든요. 너무 좋아서. 근데 저는 그게 이 프랑스 혁명이라고 알고 봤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레미즈에 나오는 혁명은 프랑스 혁명 43년 뒤에 June Revolution이에요. 6월의 레볼루션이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고 43년 동안도 계속해서 adjust가 된 거예요. 자유와 평등과 자유와 평등과. 근데 왜 이것이 이 메커니즘으로 통했느냐? 보세요. 프랑스 혁명의 이슈는 자유의 평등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자유와 평등은 모순되는 개념입니다. 왜? 자유가 있으면 평등이 침해를 당하고 평등이 있으면 자유가 어느 정도 제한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평등이라는 게 뭐예요? 다 같이 잘 먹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부자놈들은 좀 덜 먹고, 아니 네가 무슨 왜 그렇게 꼭 하루에 10,000불어치를 먹어야 돼? 그러지 말고 저기 하루에 1불씩 먹는 사람이랑 해서 좀 한 2,000불어치만 처먹고 8,000불은 줘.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또 자유는 뭐야? 근데 먹고 살만한데 이거 그냥 뭐 왕권들이 말이죠. 왕들이 막 룰하고 막 학대하고 막 핍박하고 막 뺏어가고 그러니까 아, 못 들겠다 이거 좀 나도 좀 자유를 얻자. 그래서 이게 아다리가 어떻게 맞았냐면 자유롭게 가지고 싶은 걸 다 가지면 절대로 공평하게 평등되지 않고 평등하게 살면 다 자유를 어느 정도 포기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를 주장한 사람들은 상업을 통해 어느 정도의 부를 취득한 부르주아 계급이었는데 부는 가졌지만 정치적, 사회적 활동이 제한됐던 그들, 그리고 좀 더 자유로운 정치, 사회적 자유를 주장하는 혁명에 참석하는 거예요. 부자도 참석한 거예요. 그때는. 프랑스 혁명은 왜 성공했느냐? 부자도 참석했어요. 반면 평등을 주장한 사람들은 정치적 자유뿐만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까지 위협을 받으며 아무것도 가지 없는 진짜 밑계급, 그죠?
프롤레타리아 계급이었어요. 그들은 모든 사람이 똑같이 먹고 동등하게 잘 살 수 있는 평등을 주장하며 혁명을 일으켰는데 이게 가난한 사람만 혁명을 일으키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한꺼번에 혁명을 일으키니까 혁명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자유와 평등이 adjust 돼가는 과정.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이 혁명으로 계속해서 이 모형이 어떻게 자유를 근간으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평등으로 근간, 이것이 어떻게 돼? 자본주의적 사회를 낳고 사회적 국가의 분은 탄생으로 어떻게 돼? Communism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 아, 이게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수학자가 이런 있다는 게. 이슈들의 본질적인 해결이 될 수 없었던 것은 프랑스 혁명의 진짜 이슈가 자유나 평등이 아니라 착취였다는 거예요. 착취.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착취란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냥 자유와 평등이라는 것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비와 빈곤과 기아의 문제는 아무리 풀라고 그래도 안 풀리는 거예요. 이게 유엔이 밀레니엄 무슨 한다 그러고 무슨 뭐 가난한 사람들 주는 걸 두 배로 하면 풀릴 거다라고 제프리 색스라는 경제학자가 했지만 되긴 뭐가 돼? 오히려 더 많은 부, 더 많은 가난과. 지금 지금 몇 명이 죽어나가느냐 보세요. 빈곤과 기아의 문제. 그래서 지금 3.4 billion people, 그러니까 47%, 전 인류의 거의 50% 3.4 billion people이요. 한 달에 81불로 사. 1000불이라는 건 뭐냐면 한 달에 81불, 하루에 2.2불 70전으로 살아요. 그게 이제 빈민이라는 거예요. 근데 절대 빈민, 그러니까 5명 중에 1명, 5명 중에 1명은 1.3 billion, 거의 20%는 얼마에 사냐면 하루에 <laughs> 1년에 100달러를 못 벌어요. 1년에 100달러를. 와, 이게 웬일입니까? 근데 이런 사회 구조가 어떻게 형성됐냐. 그렇게 사회 구조가 되면 결과적으로 착취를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기아 문제, 그 가난한데 가난한 거로 끝나서 뭐 좋은데 이게 죽음으로까지 가는 거예요. 기아 문제. 1년에 2200만, 22 밀리언 어린 애들이 죽는데 거의 다 어린아이들인데 그러면 하루에 6만 명이 죽어요. 1시간에 2,500명. 3초마다 두 놈이 죽었어요. 뭐 때문에? 빈곤 때문에, 가난 때문에, malnutrition, 기아 때문에. 대부분 죽는 애들이 5살 미만인가.
근데 전체 우리가 다 먹고 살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놓고도 왜 이렇게 죽는가? 분배 문제죠. 착취해서 그렇죠. 전 세계 부유층 20%가 GWP, GWP. 이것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Gross World Product, 세계 총생산, 즉 한 해 동안 지구에 생산된 모든 소득, 농산물, 공산물, 서비스 모든 걸 합친 건데 그걸 100%로 하고 잘 사는 나라 20%가 그거의 86%를 써버려요. 먹어버려요. 음식 먹는 거는요, 미국이 60%를 먹어요. 빵 10개를 전 세계가 먹을 수 있는데 미국이 6개를 먹어요. 지난 20년 동안 2000년도부터 딱 시작해서 2022년도잖아요. 지금 20년 동안 전 세계 경제가 딱 2배 성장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성장의 100%가 다 부자 사람들한테 갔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20년 동안 그로스가 0. 이런 착취, 정서적 착취, 영적인 착취. 그렇다면 공산주의가 answer이냐? 그렇지 않죠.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나눠 먹기 시작하니까 거기 부패된 거죠. 자본주의는 공산주의에 비해 오래되고 지속되는 듯해요. 왜? 자본주의는 하나님이 있다는 경제 구조예요. 자본주의를 생각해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자꾸 자본주의가 성경 제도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여기 그렇게 썼어요. 자본주의는 성경적 제도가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성경은 한 번도 이런 경제 시스템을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제가 옥스퍼드에서 공부할 때 저랑 같이 공부한 친구가 미국의 큰 신학교에 교수가 되려고 apply해서 인터뷰를 하고 "어 그래? 그럼 와서 일해." 그러고 그 교수가 사인해야 되는 게 있어요. 신학교 일할 때 나는 이러이러한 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나는 자본주의를 안 까겠습니다. 그거에 사인하지 않으면 자기 신학교에서 가르칠 수 없다. 그래서 이게 무슨 그지 같은 소리냐. 아니, 신학교 교수가 자본주의를 깔 수 없으면 어떻게 신학을 가르치냐. 응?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신학과 미국 영성과 자본주의는 하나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런 자본주의를 반대하면 미국 신학교에서도 교수할 수 없는 이런 현실이 참 우리를 힘들게 하죠. 사실 이 자본주의에 오래되면 어떻게 돼요? 시작부터 불공평하죠. 부자 부모를 만난 자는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기업에 진학하고 명문대학 졸업은 사회적 성공의 기반이 되는 기득권이 세습됩니다. 그 결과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은 태어나부터 불공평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이 competition이라는 것이 자본주의의 기본인데, 그죠? 기본. 그래서 spiritual formation 한다 그러면서 달라스 윌더니 뭐 이런 분들이 competition에 뭐 회의를 느끼고, 회의를 느낄 필요가 없죠. 미국의 기본적인 DNA가 그런데 그러면 정답은 무엇이냐? 이것은 제도의 문제 이전에 인간 본성의 문제입니다. 인간 본성이 착취해서 사랑으로 바뀌지 않는 한 하나님의 제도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공산주의도 마찬가지로 희년적인 인간에 맞지 않는 옷입니다. 인간의 본성이 이것을 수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간 혁명이지 제도적 혁명이 아닙니다. 와우. 자본주의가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에 인간은 자본주의가 성경에서 왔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고 목사님이 believe in God, 하나님을 믿는 것은 증명하는 것이 아니다. 믿는 것이다. 그래서 axiomatic truth가 있고 propositional truth가 있는데 우리는 axiomatic truth, 그냥 믿어야 되는, 헷갈리게 하지 말고 증명하라고 그러지 말고 prove 하라고 하지 말고 명제적인 진리가 아니라 공리적인 진리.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구원할 수 있는 믿음, 이 불치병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간절한 믿음으로 손을 내밀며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이 간절함은 어떤 방법으로 병을 치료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데서 나옵니다. 사실 이건 키어크가드의 sickness unto death 뭐 이런 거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자꾸 아, 실존주의자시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 목사님의 구원론은 첫째, 예수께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어야 돼요. 무슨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뭐 증명해서 내가 크리스천이 됐다 웃기고 있는, 안 믿어져요. 증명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둘째, 예수께서 구원자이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께서 구원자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셋째, 예수께서 공급자이심을 믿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이웃의 것을 착취하지 않, 내가 얘 거를 착취 안 해도 하나님께서 나의 공급자다. 여기에 우리 고 목사님이 자기 인생 중에 두 번 자기 인생에 있는 모든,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두 번 다 깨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얘기했대요. 와우. 읽어드릴게요. 그냥 제 통장의 모든 잔고를 필요한 곳에 나눠주라고 말씀한 적이 두 번 있었는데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큰 용기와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비록 얼마 안 되는 통장 잔고였지만 그것을 예상치 못한 상황을 대비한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혹시 가족들이 아프거나 병원에 가야 할 때 대비한 비상금이었으니까요. 근데 그걸 두 번을 깨서 드렸다. 근데 깜짝 놀랐어요. 저도 제 인생에 딱 두 번 하나님이 요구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신학 진짜 힘들 때 정말 우리 개척해가지고 너무 너무 힘들 때 딱 은행에 5,000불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거 깨가지고 친구의 대학 장학금으로 tuition을 주라서 한 번 줬고요. 또 한 번도 진짜로 <laughs> 찢어지게 가난해서 했을 때 하나님이 어떤 형제 결혼할 때 축복하라고 다 깨가지고, 그래서 옥합을 깨가지고 다 바친 적이 있어요. 야, 이것까지 어떻게 비슷한가. 그래가지고 저는 하나님 앞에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론은 정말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머리로 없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사라지는 이런 구원. 와, 이 책 제가 강추합니다. 강추. 할렐루야. 여러분, believe in God 하시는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